이번 연도의 winner, 우승자는 밥 딜런입니다. 10월 13일 2016년 미국인 가수 밥 딜런은 우승했습니다. 받았습니다. Nobel Prize, 노벨 평화상, 노벨 평화 문학상을 받았습니다. 이건 문학의라는 문학이라는 뜻이야. 문학. 문학에 있어서 노벨 평화상을 받았습니다. 사람들 all over the world, 세상 사람들은 amazed, 놀랐습니다. 이 소식에. 그리고 여기 그것은 첫 번째 시기였습니다. 역사상 노벨 평화의 역사상 첫 번째였습니다. 요거 가주어고 요거 진주어고 요거 for 의미상의 주어. To receive, 받는 것은 문학상을 받는 것이 첫 번째였습니다. 근데 의미상의 주어니까 음악가가 문학상을 받은 것은 역사상 처음이었습니다. 노벨 평화 역사상. 노벨 평화 Committee, 저기서 의원회, 위원회. 노벨 평화 위원회는 말했습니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다 목적어. 밥 딜런이 씁니다. 귀를 위한 시를 씁니다. 노래니까, 가수니까 귀를 위한 시를 쓴다고 말했습니다. 그는 created, 만들었습니다. 새로운 시적인 표현들을 미국 음악 전통에서. 밥 딜런은 좋아했습니다. 쓰는 것을, 시를, 심지어 언제? 그가 어렸을 때, 그리고 뭐 할 때? 그가 되었을 때, 가수가 되었을 때 그는 만들었습니다. 노래를. 뭐로부터? 그만의 시로부터 노래를 만들었습니다. During 1960년대 동안에 그리고 1970년대 동안에 미국은 faced, 직면하다예요. 직면했습니다. 사회적인 문제들, such as는 뭐뭐 같은이니까 전쟁, racism 인종차별, 그리고 갭 차이예요. 차이. 이 between A and B 있죠. The 플러스 형용사는 뭐뭐 하는 사람들이에요. 그래서 부자 사람들과 the poor 가난한 사람들 사이에서의 차이점, 인종차별, 전쟁 같은 사회적 이슈로 직면했습니다. 이슈를. 그래서 밥 딜런의 노래들은 가지고 있다. 메시지들을, 자유의 메시지들을. 그리고 and 있네. resistance 저항, 자유와 저항의 메시지들을 가지고 있다. Because of 아까 또 나왔죠. 이것 덕분에 그의 노래들은 impressed 감명을 주었습니다. 많은 사람들에게. 그리고 그 사람들은 심지어 influenced 영향을 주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여기서 they는 요거예요. 그의 노래들. 그의 노래들은 심지어 영향을 미쳤습니다. 운동, movement 운동. 무슨 뭐 저기 뭐라 그러더라? 항의하다, 항의하는 운동 있잖아요. 그 예전 거 보면은 시민 운동, 그런 운동이에요. 운동에 영향을 미쳤습니다. Against 뭐뭇에 대항해서, 전쟁과 인종차별에 대항해서 어떤 운동에 영향을 미쳤습니다. Nowadays 하면 요즘에 그의 노래들은 수동태니까 teach의 pp 가르쳐지고 있습니다. 시 수업에서, 시 수업 많은 학교들에서, 미국에서. 그는 once 한때 말했습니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. 나는 consider 간주하다, 여기다. 나는 여깁니다. 내 자신을 시인이라고, 먼저 시인이라고 인정합니다. 여깁니다. 그리고 요거 목적보어 두 번째 거 음악가라고 여깁니다. 두 번째로. 다시 한번, 나는 내 자신을 시인이라고 먼저 여기고 그리고 음악가라고 두 번째로 여깁니다. 나는 삽니다. 시인처럼 삽니다. 그리고 나는 죽을 겁니다. 시인처럼 죽을 겁니다.